기존에 있었던 거는 뭐 그러려니 하지. 응?
얘는 이렇게 돌리면 돌아.
내가 그러려니 했거든?
그 얘는
응.
이렇게. 너무 이쁘지?
이쁘지.
노래 끄고 불만 켤 수도 있어.
어, 그러니까. 그런데다가 막 이렇게 막, 주렁주렁 매달리고, 그래. 뭐, 내가 이런 거 있는 거는 내가 알아. 그치? 어? 쓸데없는 거 막 있고, 어? 요 올라가 있는 놈까지. 네, 정신 없는 거는 내가 조금 이해를 해. 여기도 정신없이, 응?
이거 민지 영어 이름이 얘한테서 나온 거야.
어? 메이. 메이 친구. <laughs>
이거 여기 라따뚜이 요리하는 애.
메이 가족들. 어, 뭐 그런 애들. 여기 그때 우리 주워 갖고 온 것들. 아니 이거 뭐 어? 내가 여기까지는 내가 이해를 했어. 아, 그래. 정신없는 거 내가 이해해요. 여기까지는 이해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딱 들어오는 순간 이걸 보는 순간 망했다. 오늘 밤은 망했다.
으아.
이렇게 큰 것까지. 내가 못 살아. 이거 못 살아. 이렇게 정신없이.
이거 민지가 칠한 거야.
예, 이거 만지가 칠한 거, 김만지가 칠한 거. 내가 그냥 자다가 가위 눌릴 뻔한 것들. 네. 내가 이런 거 보면서 잠을 못 자요. 가위 눌리고. 막 매달리고 난리가 났어. 막 매달리고 그냥 갱신이 얹혀져 있고 매달려 있고. 도대체 왜 그럴까 모르겠어. 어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 모르겠어. 어? 어.
우리 어머니.
우리 김돼지. 아, 내가 정말 정신이 없어요. 정신이. 이 집에만 오면 내가 가위에 눌려. 가위에 눌려.
그런 걸 그만 찍어.